됐어. 드래곤 나이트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인사 못 드린 분 죄송하고요. 지금 채팅이 잠깐 좀 그래서. 아하. 오케이. 쇼차님이 더더더더. 디아블로야. 시점 변화는 안 되고. 방식은 마우스 클릭, 이동. 야, 이거 보소. 퀘스트 제공자 머리에 느낌표 나타나는 것 수행하는 과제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야, 드라켄상이랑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 돌아가, 이 괴물아. 동맹군 요새를 수색해서 생존자를 찾으세요. 마우스로 클릭하여 몬스터 공격하세요. 사운드가 밀리는데? 자, 타격 사운드 안 나오는 건가? 나오는구나. 아하하. 야, 이거 오랜만이다. 야, 분노 차는 거 이거 디아블로 3 쫓아냈네 이거. 경험치 추가 획득 이벤트 중인가봐요. 이원님 어서 오시고요. 인벤토리. <laughs> 가보도록 할게요. 영차. 이놈아, 요놈아. 야, 꼴에 렉이 있어 또. 요놈아, 요놈아. 아. 마우스로 클릭하여 아이템 줄 수 있습니다. 이거 뭐 아이템 이름 보여주는 건 없나? 비교를 하고 더블 클릭. 오른쪽 버튼은 의미가 없네, 이 게임은. 챙. 약간 소리 밀리고 웹게임 그대로의 느낌이 있어야지. <laughs> 야, 이거 보소. 야, 이거 잭부츠. 오케이, 오케이. 자동 착용이구나. 없을 때는. 생존자를 찾으래. 빨리, 빨리. 멈추시오. 거기 누우시오. 거기 누우시오. 알았어요. 어허. 뭐 채팅 되나요, 이거? 채팅 같은 거 없나? 채팅은 없나, 아직? 튜토리얼이라서 그런가?
갑시다. 요새 위쪽에. 근데 이런 게임이 또 디아블로라는 명작이 있었기 때문에 또 잘하면 재밌을 수도 있어요. 오토 타겟팅은 안 되네. 아, 체력 구슬이구나. 저품질 게임. 야. 또 고렙이 돼봐야 돼. 고렙이 되고 또 높은 기술을 써봐야지 알기 때문에. 야, 디아블로 느낌 난다 진짜. 이건 뭐야? 무료화가 됐답니다. <clears throat> 후려치기 우측 버튼. 아, 이거 아이템 확인이 옛날에 캐시템 들었나요? <clears throat> 그린마그의 지팡이 내 것이다. 내가 했을 때랑 좀 많이 다른데 뭔가? 지금 이벤트에서 캐시템도 준답니다. <laughs> 약간 아마추어 게임 느낌이 있어. 아, 젊은 드래곤 나이트로군. 오케이. 좀 다 제껴. 서버에 접속해. 아직 웹게임 형식인 것 같아요. 단지 그 게임 클라이언트만 웹이 아니라는 그 점은 옛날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숭배자들은 또 아력의 스태프를 캐랄 거면 우연히. 아하. 오케이. 대장장이 웰란타 피비파이 내비게이션 바. 이게 맵. 아하. 요새에서 열쇠가 사라졌어. 아하. 그러니까 그거예요. 웹인데, 웹게임인데 형식은 이제 클라이언트가 따로 존재할 뿐이에요. 이게 다 접속을 해야 되잖아요. 웹 같은 걸 다 접속을 해야 되니까.
오케이. 웹 기반의 형식이라고 합시다. 퀘스트 아이템. 어허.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상당히 디테일이 있어. 아직 뭐 파티가 되는 그런 느낌은 잘 모르겠네요. 파티 사냥 되나요? 이거 파티 사냥 있나요? 야, 이거 퀘스트템도 다 이거, 어이구. <clears throat> 해상도 못 바꾸나? 해상도 너무 큰데 나에게는. 에, 드나 골랐어요. 드래곤나이트. 상당히 근데 퀄리티가 있어. 나 나무인 줄 알았는데. 아, 깜짝이야. 아니, 나무인 줄 알았는데. 몹이었네. 절대 물약. 물약은 어디서? 야, 해. 이렇게? 근데 여긴 스킬을 넣어야 되잖아. 어허. 자동 물약 시스템인 것 같은데, 그 느낌이. 그러네요. 600 캐시 줬습니다. 나 언제 옷을 입었지? 요놈, 요놈. 죽어라. 이야. 시종의 방패. 초록색 템 얻었어. 확인. 어허. 우측 버튼이 아니라 더블 클릭으로 바꿔야 돼요, 여러분. 프로듀서님 어서 오시고요. 어허, 어허. 3레벨이 되었습니다. 광포한 휘두르기. 어허.
제가 옛날에 드라켄상 했을 때랑 느낌이 많이 달라요. 지금 해보니까 초반 플레이는 많이 느낌이 달라졌어요. 어서오세요. 대모님 어서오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느낌은 되게 옛날 게임 하는 느낌이다. 고전 게임, 고전 명작. 야, 근데 진짜 남은 줄 알았어. 거부감이 없네. 배경이랑 몹이랑. 이봐, 이봐. 오. 이렇게. 오. 지금 음악 들리시나요? 배경음악? 살벌해요. 일반 원신 스킬을 좌클릭해 놓으세요. 아, 그럴까? 이렇게. 이 버려. 이봐, 거부감이 없어. 와. 아, 구슬 먹고 싶은데. 만피구나. 마력의 파란색 강철 발견. 예. 니퐁님 어서 오시고요. 2차, 1차. 안 맞아. 왜 안 맞는 거야? 왜 안 맞는 거야? 넌 때리는데 나는 왜 못 때리는 거야? 요놈아, 요놈아. 왜 안 맞는 거야? <laughs> 이런 소소한 재미 느낄 수 있다는 거. 아, 음악이 근데 제가 상당히 싫어하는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그 공포감 조성하는. 이거 몹인데 티 나나요? 티 안 나지? 그죠? 그냥 오브젝트 같죠? 상당히. 신경을. 야, 이런 게 그냥 온라인 게임으로 나오지. 왜 하필 이런 식으로 나오지? 많이 할 것 같아. 수집한 모든 재료를 요새 타난가 요새로 다시 돌아와서.
어허. 예, 그런가 봐요. 독립했나 봐요. 형이야 임마님 어서오세요. 옛날에 드라켄상 온라인 때는 한 게임 때 그건데. 감사합니다, 여신님. 당신이 돌아왔군요. 어허. 아이템 수리. 모두 수리. 이거 다 팔아도 되는 거죠? 이거 너무 인벤토리가. 신규 온라인 게임 추천해드려요. 진짜 괜찮으세요. 누군 뭔데? 진짜로요? 에스커? 나중에 시간 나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에스커 온라인. 아, 재밌나요 그거? <laughs> 재밌나요? 에스커 온라인 재밌나요? <laughs> 어? 시프트? 아, 제자리 공격. 똑같네, 디아블로랑. 빗빗바이 무덤으로 들어가세요. 법사가 더 간지나는 것 같은데? 어허. 야, 참. 오오오오. 아, 법사할 걸 그랬나? 4레벨이 되었습니다. 어허. 아, 와, 초기화도 그냥 무료로 되네요. 이게 훨씬 좋은데? 잠깐만. 이게 더 좋잖아. 에이!
망토. 망토. 빌어먹을 망토. 똑같은데? 상당히 캐릭터 표현은 잘 돼 있어. 아, 그래요? 고마워요. 서머님 어서 오시고요. 도망가기. 이차. 아, 이거 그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해를 했어. 이거는 단타고 다른 스킬은 범위타인 것 같아. 그죠? 뭐였지? 스킬 단축키 뭡니까? S. 그러면은 다시 이걸 찍고 갑시다. 2차, 0차, 요놈아, 요놈아. 난 굴복하지 않아. 얼었어, 얼었어. 아닌가, 아닌가? 오. 하급 숭배자. 이놈아. 이놈아, 이놈아. 오호. 호우. 수상한 상자. 절대 체력 물약. 이름이 절대 체력 물약이고요. 근데 법사 되게 화려한데? 법사 할걸. 다시 만들까? 아, 또 채팅 또 튕겼네, 이거. 미치겠네. 잠시만요. 아이, 속상해. 왜 이렇게 인터넷이 튕기지? 일체. 이체, 영체. 지금 채팅 못 읽어드리니까 양해 좀 부탁드려요. 잠시만. 드래곤펄. 드래곤펄이 그거구나. 캐시템. 그러면은 잠시만요.
따라라. 가자. 어서오세요. 어서 오신 분들이 있을 거고, 뭐 지금 채팅을 못 읽어드려 참 죄송해요. 지금 채팅창을 따로 다른 컴퓨터에 켜놨는데 그 컴퓨터 자꾸 인터넷이 끊기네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2차, 0차, 2. 그래도 이게 범위 공격이 있네. 그 맛으로 해야 되는 건가? 100, 체력이 100%입니다. 오케이. 디아처럼 맵 같은 거 계속 도는 거 싫어. 아, 그래요? 이씨. 이씨. 그린마그가 무덤에서 깨어났다고. 초록색 템이다. 양털로. 까볼까요? 오! 색깔이 좀 누리끼리해졌어. 아, 이게 뭐라 그래야지? 형광색 느낌 나네. 형광. 아이템백이 거래돼요? 글쎄요. 이거 파티 사냥 없어요? 그러면 나 혼자 즐긴 게임이면은? 채팅도 없는 것 같고. 뭐지? 이차. 아, 게임하면서 알아봐요? 알았어요. 그거 빡빡하시네, 그거. 나에게 숙제를 내주다니. <laughs> 저는 초딩 때부터 백과사전 보고, 아니, 백과사전이나 동화작가를 보면서 다 베꼈단 말입니다. 쉽게 쉽게 갔어요. 자, 이치. 레벨업. 이벤트 기간이라서 레벨업도 잘 되네요. 야.
됐어. 6렙이 되면 이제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어요. 잭부츠. 잭부츠. 짠. 아, 6레벨. 6레벨이 돼야 되네요. 이체. 갑시다. <clears throat> 아직 튜토리얼 느낌인 것 같아. 동료들과 함께 보스몬 사냥. 보스몬만 사냥되는 거 아니야? 보스몬만? 이치. 오, 참 신경 쓴 티가 나네요. 스킬은 디아블로 같아. 바바리안 스킬이랑 상당히 똑같네요. 이거 해야겠어요, 저도. <laughs> 상당히 근데 화면 흔들림이랑 이런 거를 타격감에 참 맞춰서 드래곤펄을 주네 막. 양손도끼. 양손도끼? 파란색 템. 아이. 이차. <laughs> 야, 이거 도끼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캐릭터에 비해서? <laughs> 써보도록 할게요. 저는 항상 지고래죠. 감춰지자 배지자 스페리퍼. 어허. 난폭한 회전 공격. 어허, 오케이. 힐인드겠지 뭐 저거. <laughs> 보나마나.